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아주 정상적인 아픈 사람들이라는 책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폴김, 김인종 저자가 쓰신 책이고요. 그리고 그 출판사는 마름모 출판사에서 출간한 책입니다. 이 책은 어떤 책이냐면 우리가 보통 뭐 보면 그 정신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죠. 예, 그래서 그 정신질환으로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의 어떤 이야기도 여기에 들어가 있지만, 주로 이제 그 가족들이 어떻게 이제 그 정신질환자의 가족들이 어떤 아픔을 겪고 있고, 또 그런 문제들을 또 어떻게 해결하고 또 해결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 뭐 사례들도 이렇게 이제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자의 그 이력을 보니까요, 이분이 1996년도 선교사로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목회학 박사를 받고 이제 학위를 받은 목사님이셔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미국 이름으로 이제 폴 김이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25년 동안 그 어떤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그 분들을 또 상담도 해주고, 또 심지어는 그 가족들과 주로 이제 상담을 하면서 정신질환자들을 이제 어떻게 이제 치료해 나갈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그 어떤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이렇게 쓴 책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이 책은 교회 목사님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또 특히나 이제 그 교회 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중직자들, 또 이제 교회에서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가 이 책을 한번 좀 눈여겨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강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제 뭐 과거에 그런 이제 그 사례들을 많이 보고 또 경험을 해 와봤지만, 이 그 정신질환적인 어떤 그런 거를 그 교회 내에서는 그걸 뭐 귀신 들림이다, 뭐 이런 영적인 싸움이다, 이런 거라는 명목하에 아주 그 병을 더 키웠던 그런 그 과거 사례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뭐 제가 지금은 과거 사례라고 이야기하지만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현재도 그런 어떤 그 정신질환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다 어떤 영적인 걸로만 해석을 해서, 그것을 뭐 이제 기도로 이제 고쳐야 된다. 뭐 어떤 은사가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기도를 받고 이제 뭐 고침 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제 거기에 이제 그 기독교인들이 많이 이제 신뢰를 하고 있는데, 이 책을 일단 딱 보고 나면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아, 이 정신질환적인 것과 이 기도를 통해서 고쳐야 될 것에 대해서 뭔가 구분을 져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이제 좀 하면서 균형을 잡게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왜 더 이렇게 마음에 와닿냐 하면, 이 저자이신 이 폴김 목사님이 아주 뼈아픈 그 경험을 한 그 사례가 책에 등장을 합니다. 3대째 이제 그 크리스찬 집안이었는데, 자신의 그 여동생이 이 정신질환적인 어떤 그런 거에 이제 그 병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신질환으로 이제 시달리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다 그 교회에서 이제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왔던 집안이다 보니까 그걸 다 뭘로만 해석을 했냐면 신앙적인 걸로만 이제 해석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담당 목사님한테 가서 상담을 받고 또 기도를 받고 또 안 나아지면 또 가서 또 물어보고 하면 이거는 뭐 믿음이 적어서 그렇다, 뭐 기도를 덜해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이걸 다 어떤 그 종교적인 어떤 걸로만 해석을 해서 계속 그렇게 10년 동안 그렇게 해오다 보니까 나중에 결국엔 그 10년 동안 이 동생의 그 어떤 정신질환적인 병을 더 키워놔 버린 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그 여동생이 막 흥분하고 하면 뭐 정말 미친 듯이 날뛰듯이 하고 하면 이 목사님 이제 자기 여동생을 이제 막 강제로 막 때리듯이 뭐 안수하듯이 막 그렇게 하면서 막 폭력을 행사하면서 그렇게 제압을 하려고 하니까 나중에 동생이 이제 지친 그 상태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오빠 나 귀신 들린 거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이 목사님과 목사님 엄마가 딱 보고 아, 이게 뭔가 우리가 잘못 짚었구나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제 그 치료 방법으로 의사를 찾아가서 이제 갔더니 왜 이렇게 늦게 왔냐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뭐 그런 어떤 뼈 아픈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결국엔 그 여동생이 나중에는 이제 또 좀 괜찮아졌는데 이제 유방암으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돼서 어떤 그런 이제 과정들을 이 목사님이 이제 적나라하게 본인의 그 경험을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왜 이렇게 25년간 한인 그 사회에서 이렇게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 사람들을 상담해주고 또 그의 가족들의 아픔을 함께 하는가에 대한 그 이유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어떤 아픔을 겪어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아, 내가 이 일을 이렇게 이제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인 거구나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책을 보면서 제가 조금 이렇게 좀 뭐 유심히 이렇게 보게 된 대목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 미국의 그 남가주에 있는 그 릭 워렌 목사님이 그 시무하는 새들백 교회 있죠. 예, 이 교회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 전문적인 어떤 그 정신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한 교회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릭 워렌 목사님 아들이 실제로 이제 이 정신질환적인 거에 좀 이렇게 시달리다가 스스로 그 권총으로 자살을 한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목사님 아들이 정신질환에 시달리다가 권총으로 스스로 자살을 했으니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비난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이제 이 릭 워렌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면서 나름 이제 자신의 어떤 해 나가야 될 그 사역에 대해서, 아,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을 내가 앞으로 좀 보완을 하고 이 사역에 내가 집중적으로 해 나가야겠다란 이런 어떤 뭐 그 강한 생각을 이제 갖고 그 지역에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 정신질환적인 정신적인 어떤 건강을 바로 잡아주기 위한 사역을 해야겠다 해서 그쪽으로 이제 가닥을 잡아서 사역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많은 이제 어떤 그런 도움을 주게 되는 그런 이제 사역을 하게 되었다라는 뭐 이런 내용도 이 책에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아들이 이제 죽고 그렇게 해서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고 세상을 떠나갔으니 이 릭 워렌 목사님 입장에서도 뭐 얼마나 이게 난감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자신의 어떤 신앙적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얼마나 이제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기 보면 아들이 죽고 사망하고 난 다음에 6개월 후에 CNN에서 이제 인터뷰 요청이 있어서 이 릭 워렌 목사님이 인터뷰에 이제 응했던 거죠. 그런 이제 거기에서 질문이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아들의 죽음 앞에서 당신의 믿음이 흔들렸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릭 워렌 목사님은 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존재, 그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모든 믿음이 흔들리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꼭 매튜의 죽음을 허락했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즉 하나님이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다는 뜻이다. 워렌 목사는 나중에 설명이 없는 침묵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 의미를 찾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저자가 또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우리가 뭐 이해하지 못할 어떤 이런 어떤 난감한 문제를 만날 때가 있죠. 이걸 뭐 신앙적인 어떤 그런 걸로도 우리가 그 답을 찾아내기도 참 애매하고 힘든 그런 어떤 과정들이 있는데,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분들, 또 뭐 신앙이 없더라도 이 정신질환적인 것에 뭔가 이렇게 좀 관심이 있고 상담학 쪽에 조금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책은 정말로 눈여겨봐야 될 책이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이제 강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저자인 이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신질환은 어떤 사람들에게 주로 많이 찾아오느냐? 착하고 예민하고 똑똑한 아이들에게 이 뇌질환이 잘 찾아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발병해서 저희 정신가족 미션에 찾아오는 청년들이 대부분 뛰어난 아이들이었습니다. 이들 청년은 마음이 고와서 불만이나 미움, 고통을 밖으로 내어놓거나 발산하지 못하고 자신 안에 쌓아갑니다. 마음의 병은 풀리지 않는 스트레스로 깊이 축적되고 어느 순간 어떤 계기로 인해 뇌기능 장애로 발현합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착하고, 예, 그런 어떤 똑똑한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이런 정신질환의 어떤 그런 것에 이제 많이 노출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신의 어떤 그 불만이나 미움이나 어떤 이런 고통 이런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 내놓지 못하고 그냥 아유 내가 한번 참고 넘어가지 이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유형의 그 아이들이 정신질환적인 것에 좀 치명적이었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대목 인상 깊었고요. 그리고 또 한 요 대목은 인간관계에서 최후로 남는 것, 마지막 돌아갈 자리는 가정이고 가족관계이다. 악의 목표는 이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 책은 악이 어떻게 가정을 파괴하는가를 보여주기 위해 가족 내에 숨겨진 어둠들을 비추어 내려고 했다. 비참함으로 어둠 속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 가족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는 의미도 있다. 밝은 빛 가운데로 나와 본래의 가정의 모습을 회복하자는 것이 이 책의 목적이다. 예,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본인이 이 책을 쓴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아무래도 이제 보고 나면요, 그 정신질환적인 것, 또 이 정신질환적인 걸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현장을 이 책을 통해서나마 우리가 이제 간접적으로 이렇게 좀 접해보면서 조현병 환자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떤 그 서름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좀 간접적으로 경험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그 가족들의 어떤 그 아픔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아주 함께 이렇게 눈여겨보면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시대가 과학도 많이 급변하고 뭐 살기 너무 좋아지는 그런 좋은 환경은 되어가지만 우리 어떤 그 정신적인 부분은 또 이 심리적인 부분은 점점 피폐해져가는 그런 어떤 시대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 목사님들이 반드시 한번 좀 눈여겨봐야 될 책이다. 예, 그리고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특히 교회에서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보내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일수록 더 이 책을 한번 눈여겨보면서 이 신앙의 관점과 또 신앙으로 우리가 풀어야 되는 부분, 아니면 우리가 이성적인 어떤 그런 부분으로 풀어야 될 부분이 무엇인가를 이걸 잘 보면서 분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생각을 좀 갖게 해주는 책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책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제가 좋은 책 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